자, 봐요. 율법은요, 지켜야 되잖아요. 율법은 요구해요. 너 오늘 이웃에게 사랑해. 네 이웃의 것을 탐내면 안 돼. 그래서 요구 성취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행위로 성취해야지 하나님이 의롭다 하시는데 복음은요, 어떻습니까? 한 의가 나타났다는 거죠. 우리의 행동과 관련이 없다. 그래서 이 나타났다는 말이 다른 말로 부어주셨다는 거예요. 다른 말로 누리게 한다는 거죠. 그래서 복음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? 그 율법을 지켜주는 거죠. 그래서 율법은요, 성화된 백성에게 주시는 삶의 규범으로 됩니다. 성화된 백성에게, 죄된 백성에게, 죄인에게는 뭐가 보입니까? 경찰서로 보이지만 성화된 백성에는 그곳이 지키고 보호하고 백성, 하나님 시민으로 살 수 있는 그런 규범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셨다. 그죠? 율법의 완성이 되셨다는 것은 마침으로서의 완성이 아니라 어떤 완성입니까? 하나님이 다 이루셨다는 거죠. 하나님이 이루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을 통해 이루신 건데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? 그저 누리면 되는 거죠. 그저 누리면 되는 거죠. 어디 안에 있을 때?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.